바로 서울 N타워 아래에 위치한 클래식한 고급 호텔의 대명사 5성급 S호텔의 욕실 어메니티로 유명한 영국 M사의 진저향 바디워시입니다.
저 좋아해요.
네.
이 M사는요, 국내 5성급 호텔 어메니티로 유명하지만 국내외 70여 개국의 최고급 호텔에서도 사용되고 있는 영국을 대표하는 세계적인 프리미엄 perfume cosmetic 브랜드인데요. 특히 엘리자베스 여왕으로부터 영국 왕실에서 사용하는 제품에 부여되는 Royal Warrant, 즉 영국 왕실 사용 지정증을 수여받아 최고의 품질을 인정받은 브랜드입니다. 이뿐 아니라 영국 왕세손비 케이트 미들턴이 이 M사의 P 라인을 즐겨 사용하는 것으로 밝혀져서요.
이건 처음 봤어요.
세계적으로 영국 왕실에서 사랑하는 bath 브랜드로 유명세를 떨치기도 했죠.
음.
호텔에서 이런 귀한 브랜드 제품을 어메니티로 손님들에게 제공을 하는 겁니다. 정말 한 번쯤 써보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음.
네.
영국 왕실에서 사용할 정도라고 하면 얼마나 좋은 제품일까? 향은 어떻고 또 어떨까 궁금은 해요, 정말.
음.
네, 이 M사의 모든 제품은요, 1973년 창립 이래 Made in England만 고집하면서 세계에서 모은 식물 성분들을 영국에서만 조향하는 걸로 유명하고요.
네.
환경을 생각하는 브랜드로 파라벤을 일절 사용하지 않고 모든 플라스틱 용기 또한 재활용 플라스틱 용기만을 사용합니다. 심지어 내용물인 이 용액도 자연 분해가 되는 성분만 사용하기 때문에 환경오염 걱정도 없다고 합니다. 특히 여기서 진저향 바디워시가 베스트 제품으로 꼽히는 제품 중에 하나인데요.
음. 네.
이 진저향 바디워시는 타히티에서 영감을 받은 컬렉션 중에 하나로 짙은 향의 백합, 따뜻함이 느껴지는 진저향과 풍부한 아로마 향이 샤워룸에 퍼질 정도로 강하게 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샤워를 하고 나서도 그 잔향이 오래 남아서 마치 내가 향수를 뿌렸나 하는 느낌을 줄 정도라고 하니 정말 대단하죠.
<laughs> 네.
그래서 S호텔 어메니티 바디워시 한번 사용해봤는데 그 향을 못 잊어서 집에 오자마자 구매했어요 라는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심지어 샤워할 때 거품도 풍성하게 나는 편이라서 이 제품 욕조에 놓고 거품을 내면 버블 입욕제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